안녕하세요, 코인건달입니다. 오늘은 이오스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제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도 안내드리면서 실질적으로 도움되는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본문 하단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오스는 비트가 2만 달러 부근에서 고군분투하는 와중에도 꾸준하게 상승 중인 코인인데요. 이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진입 타이밍을 보고 있을 겁니다. 간단한 코인 설명 이후에 매수 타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는 smart contract 작성과 DApp 개발을 지원하는 오픈소스 프로토콜로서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인 블록원에서 만들었습니다. 이더리움의 느린 처리 속도와 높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프로젝트로서 이오스는 초당 수천 건의 거래를 유저 수수료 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오스 코인은 이오스 네트워크의 네이티브 토큰입니다. 특징으로 이오스는 합의 알고리즘으로 위임 지분 증명 방식을 사용하며 21명의 위임자들이 거래를 검증하므로 보다 더 빠르게 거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전망으로는 이오스는 오픈소스 프로젝트로서 누구나 이오스 블록체인 오픈소스를 이용하면서 새로운 블록체인 플랫폼을 만들 수 있고, 지금까지 이오스를 하드 포크한 다양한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탄생하였습니다. 이오스는 블록체인의 새로운 오픈소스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빠른 거래 처리와 제로 유저 수수료를 바탕으로 생태계를 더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꾸준하게 우하향하는 차트를 그리다가 이번에 눌림목이 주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비트가 잭슨홀 미팅 발표 이후에 휘청거리는데도 이러한 상승으로 이어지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오스 코인 정확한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소통방에서 안내 드리겠습니다.